안녕히 가세요.
뭐 드릴까요? 저희 두 가지밖에 없는데. 여기 메뉴, 커피 메뉴가 두 가지. 네. 다른 거 하세요?
일자코.
어느 선생님이라세요? 어린이, 뭐 성인?
아, 저희.
어제 오신 분 주니어.
음. 음. 나 요즘 이걸로 찍어.
아, 진짜?
귀찮아서.
장비가 있었구만.
장비 보여줄까? 가지고 오긴 했는데. 이렇게 찍는 게 편하기는 한데 이렇게
올려봐.
하나는 이렇게 하고 하나는 이렇게.
뭐 하는 거야? 아, 같이 찍는다고?
<laughs> 머리?
올려봐, 머리.
얘 지금 고정돼 있는 거야. 얘 이거 짐벌이거든.
오.
<laughs> 형분 알지 않을까 이거?
알겠.
응. 훈연기 해야 돼.
출산 예정이 언제야?
유월 초.
유월?
잘 먹겠어. <laughs> 계산하지 마.
아, 내가 아까 유월 초로 들어가지고 팔월이라고? 유월 초. 아니, 아니, 아니.
응.
아,
안녕하세요. Hi, 어.
안녕하세요.
버스비 다 딱 모여 있어?
지금 막
소희 언니 버리고 왔어요?
<laughs> 모를 일이야.
카톡하다 안 보시길래 그냥 잘 오실라나?
아유, 뭐 애도 아니고 뭐 먹었지.
알아서 또 찾아오시겠지.
맞아. 어, 선생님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맞아. 작년에 봤나?
작년에 작년 사람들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던데.
음. 제가 예약 잘했죠?
핫한 곳이야.
예약 안 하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.
아, 그게 카메라야?
넹. 카메라지요.
이렇게 설명이 하나씩 들어갑니까? 하고 있는지도 몰랐어.
그렇지요.
찍고 있어 이거?
찍고 있지요. 얼굴은 안 나오지요.
찍고 있어 이렇게 나온다 이거.
뭐라고 검색해야 나와, 이경아?
카메라야?
아니, 너 저거 유튜브 한다며.
인짱.
여기서 먹을래?
안 나올 수도 있는데.
책 만드는 인짱.
맞아요.
예리하다고 해줘.
난 알았지만 입에 담지 않았어.
<laughs> 어서 오시게 젊은이.
아유, 터져.
<laughs>
오빠 제일 젊은데?
힙하다 힙해.
오빠 제일 젊어. 아, 웃겨.
안 나와요.
얼굴은 안 나온대요.
토크도 토크도 재밌는 것만 쓴다고요.
걸러?
다, 다 편집되겠는데?
내가 되게 오랜만에 본다.
아, 여기 이 자리에서 만난 적이 뭐야?
난 이 년, 이 년 만에.
다들 이 자리에서 <laughs> 봤어.
이 년이야?
아니 일 년 전.
일 년 반 전.
내가 작년에 안 왔다는 거잖아.
일 년 반 전.
작년에 오월에 한 번 하고 십이월에 한 번.
사월, 작년이 여름이랑 겨울이랑.
두 번 보였네.
맞아요.
그러니까 여기 왔던 두 번이 작년 여름, 작년 겨울 두 번이래요.
그럼 내가 겨울만 온 건가?
이 앞방.
감사합니다.
응.
제가 언제 한번 온다고 하고 못 온 적이 있었거든.
근 이 년 전이야?
나 유린기 먹을 거야. 그래 먹어. 지금 찍고 있는 건가? 그만 찍을래. 있나요 이렇게?
대학로에서 만났잖아.
몇 년 동안 했나요?
언니 이거 번역기 돌리는 거예요?
그게 뭐 몇 년이야?
아, 이건 아니, 아, 조금은
대학로 나 한 번도 안 나갔는데? 나 여기 일 년 만에 들어가지고
저 언니 중국어 잘해요, 은지 언니.
대학로에서 얼마나 얼마나 한 일 년 정도.
아, 잘하는 거는 아니고. 뭘 좀!
일 년 됐어.
카톡에 막 중국어로.
대학로였는데 왜 대학로에 만났잖아.
<laughs> 근데 한국말로 대답하시고.
왜 만난지 모르겠 대학로에서.
와, 언니 쩐다. 대박.
대학로에서 만난 거 기억 안 나?
맥주잔이 필요하신 분, 이거 좀 다른 잔이구나.
이거 뭐야?
어, 양주잔이 나와.
양주잔 아니야? <laughs>
작년 입고.
갑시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
아이고, 아, 오랜만이었습니다.
와, 오랜만이에요.
아.
고생하셨습니다.
인짱 애썼다.
맞아. 당신의 눈에 공부요?
언니, 당신의 눈에 건배라뇨. 지금 유튜브 영상 찍고 있는데 이거 <laughs> 이거 편집, 편집각이네.
아니?
아니야.
우리나라 돈 거 아니야?
유니버설 스튜디오 어디 갔다 온 거야?
예? 휴가 갔다 왔는데.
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아 작년?
그건 작년인가 갔다 왔는데?
그게 어딘데? 어디 있는 거야?
<laughs> 아이고 부장님.
아, 아니 그 사진
부장님이 말해야지.
그걸 그걸 아는 게 신, 야, 나도 몰라.
아,
그거 언제적 건데?
안 해, 그거.
아니 뭐 이렇게 떴더라고.
나도
그래서 어,
실물은
모르게 얼굴을 안
유니버설 스튜디오 앞에서
처음 본다.
찍고 있어.
찍었길래.
내가 내려놨어.
내년 여름, 작년 여름인데?
아, 작년 여름이야?
카메라.
예.
서대문 형무소 다니고 막 이러던데.
응.
자, 끝.
오, 대박.
애기 많이 컸다, 서대문 형무소.
대박이야. 내가 올렸는데도 안, 안 올라가.
야, 야, 한 번씩 얘기하는 거 빨리 짧게 해야 돼.
내 차례도 올 수 있는 것인가?
그래서 내가 와 내가 우와 신기하다.
잘 잡네 이러는 줄 알았어?
응.
아, 저기는 약간 신문물에 빠져 있어가지고. 자, 다 똥 싸.
우와 되게, 되게
먹는 거
<laughs>
느리다 느리 느리게 돌아가.
어.
명화는 덕담, 너 빨리 임원 되고. <laughs> 자, 끝. 은지, 너는 할 말이 많지.
진호
보여?
이거 봐.
아.
아, 진짜?
내 앵글을 내려놔가지고
야, 축하한다.
예, 아,
얼굴 안 보이고.
어, 우와 신기하다.
어쩌다 보니 아들내미가 하게 됐네.
이게 고정돼 있는 거구나.
흔들림이 없네.
첫째가 몇 살인데?
지금 얼마나 됐어?
오.
이거 뭐예요, 그럼?
첫째가 몇 살이야?
세 살.
카메라인가?
지금 뭐야, 어떻게, 얼마나 됐어?
내가 편집점 만들었어.
카메라.
내년에
저걸로 찍는 거예요.
고마워요.
아, 확대하지 마, 씨.
아니, 나 가리려고.
아이씨.
확대하지 말래.
맞아, 그때 없, 없어.
아, 지영이, 나 없냐? 나 안 갔나?
동기들끼리 찍었어 거기.
공격한 거.
따로 찍은 거겠죠?
남종이는 어디에 있는 거야, 이렇게 오랫동안?
공사학번들만.
뭐, 씨, 너 때문에 그래, 씨.
슬슬 슬슬 이 차 가실까요?
질문을 이상한 거.
그치.
아니, 근데, 잠깐만.
야, 술 다 먹었어?
남았어요?
아니, 아니, 뭐가 있어?
그러니까 이제 일 년 이런 건 없지, 거기는. 중소기업 없잖아.
최대 회사에서 최대 많이 쓴 사람이
삼 개월.
헤어진 거 다.
아마 키 달라고 하거나 번호 알려달라고 하거나.
씨, 좀 해야 되는 거야.
아 진짜? 신발 벗으시면 안 돼요. 여기 세 명이 앉을 수 있어? 한 명 낑겨 앉아.
좀 올라가.
제가 올라가라고요?
<laughs> 아니야, 알았어. 아니, 그냥 앉자. 어.
일단 아까 그거 불러야 되지 않을까?
아니, 끄고 면 좀 그렇고 일단 사서 넣어보자. 가서.
이별뿐인 건데 우리 참 어려워.